김희숙 권사님이 오랜만에 오셔서 반가워요. 욕 보셨어요? 봄내 병원에 계시나고 그냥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 전 세계에서 탕수육하고 짜장면하고 제일 맛있게 만드는 분 누구냐고 제가 여쭈면 여러분은 파충옥 사장님 그렇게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세계에서 탕수육하고 짜장면 제일 맛있게 만드는 분 누구시라고요? 저기 오셨어요 오늘. 이제 12일 날 저분이 나랑 동갑내고요. 내가 이웃에 살면서 평생 저분 천국 보내는 게 내 소명이다. 그런데 참 어려웠어요. 근데 하나님께서 이제 사람이 잘 손 못 대는 병을 주셔서 어떻게 보면 서글프지만 하나님은 늘 전화위복하시니까 이런 기회를 통해서 예수님 영접하면은 더 큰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. 그 가정에 그것이 복으로 전환되는 동기가 되겠다. 저도 기도하니까 우리 저분한테 여기 짜장면 안 얻어 잡수면 한 번도 없지 않아요. 그러니까 저분을 꼭 예수 믿고 영혼도 살리고 수술받고 건강도 살려서 평생 저분한테 우리가 짜장면 탕수육 얻어먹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이봉규 교수님.